오늘의 운동 시작할 거야. 자, 머리를 묶고 아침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자세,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다리를 살짝 벌리고 어깨를 팔하고 직각으로 해서 나 이걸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일단 자세 교정부터 하는 거예요. 제가 배운 거. 사실 또 운동은 또 저 혼자 하려니까 또 뭐가 안 된다. 그렇지만 할게요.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게 시작. 다리를 발끝을 내 쪽으로 모아서 하나, 둘, 셋, 스물아홉, 서른. 이게 어디에 좋은? 허벅지 여기 안에 근육 있잖아요. 여기 근육에 좋은 운동이에요. 진짜로. 자, 복근을 하겠습니다. 자, 복근은 두 손으로 하는 건데, 미니야! 미니야 내려가면 운동하자. 잠시만 내려가. 내 몸이 김이라 생각하고 공은 끌어당기고 엉덩이 힘을 주고. 미니야. 하나, 둘, 넷, 넷. 허리가 들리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 오색감 멈추기. 아, 운동이 힘든지 몰랐어. 여기 공이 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스물다섯, 스물여섯. 힘들어. 이 서너 개도 힘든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복근을 만들어야지. 나중에 나 먹고 싶고 먹어도 살이 안 쪄. 뱃살이 안 나와요. 자, 이제는 여기 아랫배 여자가 최고 고민되는 똥배 있잖아요. 똥배. 엉덩이를 들어줘야 돼. 여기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선생님 잘못했어요. <laughs> 힘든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힘들지가 않네요. 진짜로. 아, 몸매 관리해야죠. 엉덩이부터 허벅지까지 다리가 다 아파요. 이제 힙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강아지 오줌 누는 자세 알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벌리고 차고 오므리고 닫고. 요거를 허리를 일자로 펴야 돼요. 알죠? 여기 힙업 운동입니다. 선생님 잘못했어요. 아우 진짜 나 운동하면서도 이런 소리 많이 해. 소리 안 지르려고 했는데 선생님 소리 지르래. 근데 난 못 지르겠더라고. 소리 지르면 내가 목소리가 굵어지잖아. 그래서 소리 안 질러 하는데 선생님이 소리 질러도 된다고. 아니 나 소리 지르래고 소리 질렀는데 이거 선생님 놀라더라고. 소리 지르지 말라. 저는 운동을 뭘 많이 하냐면 힙업 운동하고 복부를 제일 많이 해. 복부 옆구리. 여러분이 궁금한 거 이거 팔뚝살을 어떻게 빼냐. 목을 앞에 들면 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목을 숙이고 허리는 아치를 만들고 팔뚝은 여기 옆구리 붙이고 요거를 쫙 펴주는 거야. 둘, 셋, 여덟. 아! 너무 힘들어. 옆구리 꼭 붙여야 돼. 이렇게. 요쪽에 살도 없애려면은 누워. 자세를 똑바로 봐야 돼. 들어서 요거를 들어서 일자로 이렇게 하나, 둘, 셋. 꼭 하고 나서 스트레칭 꼭 해줘야 돼. 다음날 근육통이 많이 안 오는 거야. 나 옆구리 진짜 살 없어. 운동한 결과.